안녕하세요. 여기 앉으세요. 편하게 오셨네요.
뭐 불편하게 먹을까요? 저는
다이어트 중이신 건 아니죠?
맞아, 시작하신 거 아니에요?
어떻게 알았어요? 바로 어제부터 시작했어요. <laughs> 놀랍게도 1일차입니다. 근데 오늘 뭔가를 먹는다면은 이거 진짜 너무 골뱅이 무침 시켜요.
아, 그거
아우, 와.
좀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.
저요?
네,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
요즘 우울합니다.
라면꼰대 때문인가요?
아니죠. 라면 꼰대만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두근하죠. <laughs>
할 줄 아셨죠?
시즌3요? 네.
저희는 몰랐거든요.
아, 몰랐어요?
네. 부담감이 없으신가요?
저요?
네.
부담이 있어야 되나요? 뭐, 잘 하면 되지 않을까요? 늘 하듯이.
같은 멤버가 끊임없이 같은 회차를 그걸 계속 하고 있잖아요.
네.
그거에 대한 좀 매너리즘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, 왜 웃으세요?
<laughs> 지금 작가님이 눈이 무슨 매너리즘의 뜻을 알고 얘기하나라는 눈으로 저를 보셨잖아요.
아니, 먼저 웃으셨잖아요, 지금. 아니에요.
네.
슬럼프.
아, 슬럼프요?
네.
보통 슬럼프는 한 100회차 정도 가다가 <laughs> 놀랍네요. 아, 예, 놀라워요. 정말 우리는 다들 쉽게 쉽게 질리는 <laughs> 스타일인가 봐요. 지금 그럼 다른 꼰대로 가도 되잖아요.
어떤 거 원하세요?
글쎄, 우동 꼰대? 뭐 하여튼 뭐 카페 꼰대 어떻습니까?
그냥 똑같은 이제 얘기를.
똑같은 얘기 하셨잖아요.
똑같은 얘기요?
네.
네.
근데 왜 수용 안 해줘요? <laughs> 제가 지금 두 번째 얘기하고 있는데 제 말 안 듣는 겁니까? 다른 곳은 제작진이 웃어주더라고요, 엄청. 우리는 근데 안 웃기면 안 웃어요.
기분 안 좋지 않으세요?
좋아요. 그게 너무 좋다. 저는 이것이 너무 좋다 라는 어떤, 저는 솔직히 제작진 웃기는 마음 신념 하나로 방송에 임합니다.
아.
이번에 좀 길게 가보려고.
진짜요?
네.
그러면은 스케일을 좀 줄여야겠네요. 그리고 우리가 이 사람이 보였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
작가님이 잘 보이면 되나요?
저는 좀 샤이해서
그럼 누굴 보여주죠? 저희 라면 꼰대에서는 누구를 보여줘야 되나요?
어쩔 수 없이 제가 보여드리긴 하죠. 그런데 우리 같이 서로 믿죠.
마치 예전에 보이스카우트 의자라고 혹시 아십니까? 앞사람이 이렇게 앉아요. 그럼 뒷사람이 그 무릎에 앉거든요. 이렇게 무릎에 앉고 무릎에 앉고 하면은 삥 원을 들어서 앉을 수가 있거든요. 한 놈만 일어나도 다 우르르 무너지는 거죠. 서로의 무릎에 앉아있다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, 마음이.
리드해 주세요, 그러면.
빠져나오는 거요?
네.
저는 괜찮다니까요. 두 분이 노력하세요. 저는 그냥 이렇게 할 테니까 두 분이 그래도 뭔가 생각하신 거 있을 거 아니에요. 아무 생각 없었나요? 저녁에 만나서 뭐 술만 마셨나요?
구성을 혹시 피카레스크식 구성을 가져가려고 해요.
피카레스크요?
검색하시면 안 되죠. 검색하시면 안 되죠.
뭐 어디서 하나 주워 들었나 봐요. 피카레스크를 최근에 어디서?
지금 검색하시면 안 되죠.
<laughs> 나 진짜 야, 피카레스크 누가 합니까? 나 진짜 내가 모를 정도면 대부분 다 몰라요. 피카레스크 아세요? 같이 회의했나 보네 아주. 참나. 오. 아, 일종의 옴니버스식 구성을 하자. 사실 제가 몇 가지 생각해 놓은 것들은 있어요. 근데 이게 여기에 맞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몇 가지 발명품이 있거든요. 생각해 놓은 게. 근데 방송에서 뭐 쓰면 안 될 수도 있어. 누군가는 해버리면 어떡하지? 부침개랑 똑같이 생긴 실리콘 판을 만드는데 치 소리가 나요. 스피커 때문에. 이걸 어디다가 써먹냐? 궁금한 그런 질문이 나올 것 같았어요. 그걸 어디다 써먹냐? 그거를 부침개 드시는 연습을 하는 용도로 쓰는 거죠. 그거를 평소에는 마우스패드 재미없겠다.
저희가 그냥 한번
<laughs>
네,
회의하고
아니.
회의하고 만나 뵐게요.
말씀드릴게요.
음식과 과학, 역사, 철학 패널들과 알쓸 음주.
이제 촬영도 그만하는 게 어때요?
그러니까 지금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.
네, 이런 얘기를 담기에는 카피 프로그램이잖아요.
그러니까 배터리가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러니까요.
아니 저거는 뭐 하지 말까 그러면?
<laughs> 아예 말씀해 주세요.
아니 저거는 얘기하려 놓고 아니 써봐요.
너무 재밌어요.
아 지금 또 야 그래서 <laughs>
기대가 됩니다.
아 그래요?
네.
갑자기요?
네. 같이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.
아 그래요?
네.
우리 서로 믿고 의지하고 보이스카우트 의자에 앉듯이 서로의 무릎에 앉는다는, 이 사람이 무릎 빼지 않는다는 믿음 갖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죠 우리.
이거 할까요, 이거?
좋습니다. 자, 둘, 셋, 화이팅!
하나, 둘, 셋.
아 진짜 희망 없이.
진짜, 진짜 맥 빠지네요. <laughs> 이상하게. 더워서 그런 거겠죠? 시즌3의 색깔을 오늘 만드는 겁니다.
프로그램 회의를 항상 왜 이럴 때 같이 하는 거야?
형 이거 괜찮아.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.
와! <laughs> 폭력적이야. 꼰대 무새?
면무새.
꽃무새?
마음에 들어?
마음에 듭니다. 시즌3 잘 되기를 염원하는 소풍을 갈 겁니다.
염원하는.
놀러 오니까 좋아?
예! <laughs> 김풍이 난다! 김풍이 난다!
시즌3 무사고 조회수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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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많이.
아, 걸렸어!
어우, 재수없어.
걸렸어! 아.
그럼요.
괜히 오는 게 아니죠.
어우, 불길해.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라니까.
타이어김밥.
응.
너무, 너무 무서워, 난. 음식이 난 왜 이렇게 무섭지?
음식이에요? 비닐봉지 아니에요? 라면을 안 만드니까요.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. 여름이었다. 깜짝 놀랄 만한 분 있나요?
설마. 와우.
와.
큰 거 오네요, 진짜.
큰 거 오네요, 진짜.
돈 내고 찍어야겠는데요? 너무 재밌겠는데?
그러니까. <laughs>